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제가 마술할 때 조커 잘 사용하진 않는데 오늘 한번 조커를 사용해서 카드를 찾아보겠습니다. 카드 세 장 뽑아주시고 기억하셔야 됩니다.
네, 하나, 둘, 셋, 네.
네, 네, 한 장 한 장씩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다 외웠습니다.
어, 다 외우셨어요?
네.
자, 첫 번째 카드, 첫 번째 카드입니다. 첫 번째 카드 제가 중간에 놓고 가볍게 썼고, 두 번째 카드, 두 번째 카드입니다. 중간에 놓고, 마지막 세 번째 카드, 세 번째 카드입니다. 제가 이 조커 두 장을 이용해서 이 세 장의 카드를 찾을 거예요. 자, 우선 첫 번째 카드
오?
한 장이 이렇게 샌드위치 되는 겁니다. 맞나요?
맞아요.
오, 좋아요. 자, 원래 관객이 세 명이 있어야 되는데 두 번째 분이라고 제가 칭하고 카드 그대로 잡으시고 샌드위치라는 마술이거든요.
네.
확인해 보시겠어요?
오!
네.
바뀌었어, 두 번째 카드.
어, 유, 유카트 맞나요?
맞아요, 맞아요. 네.
세 번째 분 어디 있죠?
저요, 여기 있습니다.
아, <laughs> 어, 세 번째 분 카드 그대로 잡으시고 딱 들고 계세요.
<laughs>
제가 샌드위치라는 맛을 보여드릴게요. 슉. 이게 샌드위치예요.
네.
아, 아직 아니에요, 아직 아니에요. 어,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
오!
오, 제 손에 있던 카드가?
대박. 조커.
아니죠.
아.
네. 감사합니다.